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수사 지휘권 발동 배경에 청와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박지원 내정자는 국정원장 청문회 오기 전에 반성문부터 써야 됩니다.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이 수사 지휘권 발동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여러 차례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수사 지휘권 발동 배경에 청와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죽이기가 추미애 장관의 독단적인 행동이 아니라 청와대의 배후 조정과 협력에 의해서 치밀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했다는 이유로 임기가 보장된 우리 검찰총장을 왜 찍어내려 합니까? 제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으면서 정책 실패 책임을 힘없는 야당에게 돌리지는 말기 바랍니다.
아, 박지원 내정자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박지원 내정자는 국정원장 청문회 오기 전에 에, 북한 인권법 저지한 것, 반대한 것, 어, 천안함 북, 북한 소행이라고 한 번도 명시적으로 말 못한 것에 대해서 반성문부터 써야 됩니다. 국정원은 내외의 위협으로부터 대한민국을 보호하는 기관입니다. 박지원 내정자가 그 오랫동안 정부 일도 하고 정치도 하면서 대한민국을 보호하는 데 앞장섰는지 아니면 오히려 대한민국에 오히려 위, 위해를 가하는 일에 앞장을 섰는지 다시 한번 본인의 양심에 손을 얹고 진지하게 성찰하는 시간을 가질 것을 촉구합니다.
대표님, 대표님 다- 당내 다주택자가 사십여 명으로요.
부동산 대
예.
민주당이랑 숫자는 비슷한데 비율로 따지면 훨씬 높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예.
혹시 다주택 처분 관련해서 당의 방침이 있을까요?
어, 뭐, 누구는 박원순 시장이 그랬나요? 어, 미래통합당 의원들도 대통령의 지시라 그랬나요? 따르면 좋겠다고. 나는 그 발상 자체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사유재산을 처분하고 안 하고 하는 것이 헌법에 보장된 것인데 무슨 공무원 특별권력 관계 안에서 권장하면 몰라도 그것이 시장 원리에 따라서 작동하도록 해야지 시장 원리에 맞지 않게 강제로 팔아라. 저는 아주 반헌법적인 발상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조세제도라든지 종합적인 제도를 통해서 자발적으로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유능한 정부이지 정책은 작동 안 되는데 너 이 집 팔아, 이 무능을 스스로 자인하는 거죠. 그리고 헌법상 그런 정신과도 반한다고 봅니다. 저는.
일각에선 통합당의 부동산 대책
그, 그 정도 해, 그 정도 해. 무슨 청문회 받는 것 같아요.
입법, 입법 계획 있으세요?
<laughs>
부동산 입법 계획이요?